진짜 이쁘다. 근데 입어보는
할 건 아니라서 지금보다 조금 더 깔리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
음.
그러면 신부님 키가 있고 하셔서 반상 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앞으로 실리로 보시면 돼요. 보시면 라인감도 조금 더 풍성해 보이실 거고 색감 자체가 유색이라서 포인트 되게 좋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색감들 아까 걸려있는 거 보셨죠? 그 느낌이라서 깨끗하면서도 은은한 느낌?
음.
음.
괜찮네.
그리고 요거는 후라이 컷으로 아, 반상에 그냥 안 뜨셔가지고 네.
네? 앉아요? 앉아요?
벌써 하셔.
옷 사이즈 또 입어봐. 신발 벗고 와야 돼.
약간 이런 식으로.
음.
이게 요즘 후라이 컷이라고 불려요.
아, 아, 많이 본 것 같,
신부님이 노른자, 이렇게 애가 흰자 이런 식으로 해서.
많이 본 것 같아요.
네, 맞죠.
여기
흰색 라인들도 보셔도 괜찮고 제가 안쪽에 몇 가지 드레스 걸어드릴게요. 하시고 신부님 입고 싶은 걸로 해서 한번 입어봐요.
아, 네.
음, 일단 입어보고 싶은 거 한번
나중에 봐.
<laughs>
<laughs> 너무 열리면 좀 부끄러운 것 같아서.
원래 다들 그래요. 여기 있으면 되게 멀리 나가는 사람처럼 <laughs> 안녕 인사 다 해주시고 나중에 봐 이렇게 하고. <laughs> 앞에 거랑 무드가 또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.
네. 오, 그렇네요.
실크라서 되게 깔끔한데 보이는 실루엣 그대로 사진 찍힐 거거든요.
음, 네. 음.
굳이 막 화려한 기질감이 없더라도 실루엣이 딱 화려한 느낌이라서 전혀 밋밋한 느낌이 없는.
아, 뒤에 너무 깔리네요.
응.
음.
뒤로 가보시고 그리고 한 번만 앞으로 가보실까요? 그러면 옆모습도 찍을 수 있으실 것 같아서.
음. 이게 어울리는데 예쁜데? 음.
예쁘죠?
음.
이것도 보고 머메이드 라인도 한번 입어볼게요.
음. 네.
너무 좀 기대돼서.
기대돼요. <laughs> 한번 떼드릴게요.
네. 오.
이게 인어공주 라인 머메이드라고 보시면
오. 아.
돼요. 좋아하시는 약간 그라데이션 비비,
뒤에 뒤에도 돼.
그러게요.
그리고 여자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부분 다 커버 쳐지는
아, 여기 팔뚝 이거 이런 거.
맞아, 라인이 좀, 어, 팔도 약간.
<laughs> 그래서 몸매가 너무 예뻐 보이는
어, 근데 너무 이뻐.
어.
장점 라인만 탁탁탁 보여주는 느낌이에요.
음. 좋은데? 음. 저도 이거 마음에 드네요.
예뻐요. 사달래요 신랑님.
아, 이거 사줘.
<laughs>
<laughs> 집에도 입고 다녀야겠다.
아침마다 신랑이 피팅 해주시고. <laughs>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사진 찍으시면 도트 무늬처럼 나오긴 할 거예요. 네.
음, 아, 이런 게 좋군.
옆쪽에도 보시면은 프릴이 있어서 거울 보시면 옆 신-, 신부님 되게 사진 많이 찍거든요. 촬영 근데 첫 번째부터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느낌이 이미 로딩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신부님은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. <laughs> 신랑님만 이제 얼어붙지만 않으면 충분히 잘하실 것 같아요. 네, 탈의해보시고 신부님 찍으신 거 보고 골라주세요. 예뻐요.
매일 이렇게. 아, 너무 맛있다.